샬롬! 사랑하는 뉴사운드 교회 주니어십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을 포함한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언제나 늘, 언제나 늘 먼저 찾아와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또 선물과도 같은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깨닫는 우리 주니어 워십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드디어, 드디어 길고도 길었던 누가복음의 여정을 끝내고 구약성경 시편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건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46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준비한 성경책을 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힘이십니다. 어려울 때 언제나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이 흔들려도, 산들이 바닷속으로 무너져 내려도, 바닷물이 넘실거리고 파도가 치고 사나운 바다에 산들이 흔들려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셀라. 가장 높으신 분이 사시는 성소, 하나님의 성에 기쁨을 가져다주는 시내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 안에 계심으로 그 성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벽부터 그 성을 도우실 것입니다. 나라들이 떨며 왕국들마다 흔들거립니다. 그가 목소리를 높이시자 땅이 녹아내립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셀라. 아멘. 네, 오늘은 어려울 때도 소망이 있어요. 어려울 때도 소망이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 전도사님은 어떤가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조금 교만해 보일 수도 있는 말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전도사님을 보면서 하는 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네, 그 말이 무엇이냐면 뭔가 고생하지 않고 귀하게 자랐을 것 같다 라는 말이에요. 고생하지 않고 귀하게 자랐을 것 같다.
네, 물론 부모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귀하게 자랐습니다. 귀하게 자랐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또 이렇게 보는 바와 같이 누가 봐도 서울 사람, 네, 누가 봐도 서울 사람 그렇게 생겼죠. 네. <laughs> 그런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같은 그 나이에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는 그 당시에는 그게 딱히 고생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 진짜 고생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경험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중 이제 한 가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주자면, 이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전도사님의 집은요, 이 집과 화장실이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가려면 이렇게 신발을 신고 또 이렇게 문을 열고 나와서 대략 한 10걸음, 15걸음 정도를 가야 이제 화장실에 갈 수가 있었어요. 아마도 우리 친구들은 그런 경험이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평상시에 다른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밤에 그 어두컴컴한 밤에 이제 화장실을 가야 할 때는 이게 참 문제가 됐었습니다. 이 전도사님이 이제 지금은 커서 괜찮은데, 이제 그 당시에는, 그때는 전도사님도 어렸으니까 그 어린 마음에 밤중에 화장실을 혼자서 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누구를 깨웁니까? 네, 자고 있는 부모님이나 이제 전도사님이 형을 깨워서 이제 같이 화장실을 가곤 했습니다. 그렇게 자고 있는 이 가족 중에 한 사람, 한 명을 깨워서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쫄래쫄래 같이 갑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해요. 이제 한 명을 깨워서 같이 화장실을 왔지만 이제 전도사님 혼자 들어가서 볼일을 볼 때, 볼일을 보는 전도사님은 화장실 안에 있고, 또 전도사님이 깨워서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나온 가족 중 한 명은 이제 누군가는 밖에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볼일을 볼 때 너무 또 무서우니까 이제 1초에 한 번씩 확인을 합니다. 엄마, 아빠, 형, 밖에 있지? 이렇게.
그 어린 마음에, 그 어두운 밤에 화장실에 혼자 있는 게 너무 무서우니까 이제 밖에 이제 누군가가 함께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밖에 누군가 함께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이 마음이 든든해지니까 계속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 밖에 있지? 이렇게 하면서. 네, 친구들, 우리는 이렇듯이 무섭거나 혹은 어떠한 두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의지할 대상이나 혹은 의지할 장소를 찾게 됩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전도사님과 친구들 우리 모두에게 많은 은혜와 깨달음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친구들, 오늘 읽은 우리 시편 그 본문 말씀, 우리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좀 간략하게 함께 살펴보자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같이 그 이스라엘 또한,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져 있듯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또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는 두 나라로 나뉘어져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나뉘어진 두 나라 가운데 남유다, 남쪽에 있는 남유다라는 그 땅에 앗수르라고 불리는 그 당시에 가장 힘이 세고 또 가장 강력했던 나라가 남유다에 쳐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이에요. 친구들, 우리 같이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가뜩이나 이제 나라가 하나였던 나라가 두 나라로 갈리고 이제 계속되는 전쟁에 막 지칠 대로 지쳐버린 그 남유다 땅에 그 당시에 가장 강력했던 강대국인 앗수르라는 나라가 쳐들어오고 있는 그 상황. 네, 나는 아무런 힘이 없는데 가장 강력한 강대국이 쳐들어오고 있는 그 상황. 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상상만 해봐도 너무 두렵고 무섭고 또 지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친구들, 바로 이러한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한 이 시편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에 언제나 우리를 돕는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을 믿으니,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으니 제 아무리 땅이 흔들리고 산들이 무너져 내리고 또 폭풍이 몰아쳐 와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왜요? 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이 이러한 고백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도움이시며 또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움이 없다. 나의 도움이시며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움이 없다. 네, 너무나도 멋있고 또 너무나도 닮고 싶은 그 믿음의 모습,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설교의 제목은요, 어려울 때도 소망이 있어요. 어려울 때도 소망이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도 소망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소망하기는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 그저 지나가는, 그저 한 주의 설교의 제목이 되지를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 우리 주니어 워십 친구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가 어려울 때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전도사님이 오늘 설교에서 이제 전도사님의 어렸을 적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렸습니다. 그 무섭고 그 두려운 상황 가운데, 무섭고 두려운 상황 가운데 누군가가 나와 함께 있고 또 누군가가 나를 지켜준다는 그 생각과 그 사실만으로도 든든했던 전도사님의 어렸을 적 모습. 그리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크면서 또 믿음이 이렇게 자라나면서 한 가지 깊이 깨닫고 또 감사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요. 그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전도사님이 깨닫기 전에도 또 전도사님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전도사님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주니어 워십 친구들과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과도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주니어 워십 친구들, 혹시 지금 당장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나요? 혹은 크고 혹은 작은 그러한 전쟁과도 같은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 몰려오고 있나요? 그래서 누군가를 너무나도 의지하고 싶고 또 무언가를 너무나도 붙잡고 싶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의 가장 큰 도움이 되시는, 우리의 가장 큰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기를 원하시며 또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고 또 그 하나님께로 피하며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뉴사운드 교회 주니어 워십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 해볼까요? 전도사님 한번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 아멘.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또 이 사실을 의지하고 또 이 사실을 언제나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우리 사랑하는 뉴사운드 교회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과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어려울 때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바라보고 기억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뉴사운드 교회 주니어 워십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친구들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